선생님, 그러면은 대학에서 이게 고교 서열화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네네네.
말 그대로 이제 공부 잘하는 학교에서 왔으니까 좀 더 잘 봐주고 이런 게 실제로 존재한다고 하시.
네네. 사실 대학에서 제일 싫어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고교 등급제.
네. 그쵸. 고교 등급제.
우리는 안 한다.
예, 예.
근데 고교 등급제라는 단어를 쓰진 않아요. 쓰진 않는데, 근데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의 취지가 학교의 상황을 먼저 분석을 하고 아이들 평가하는, 그럼 이 학교의 상황이라는 거는 이 학교가 예를 들면 표준 편차는 얼마인지, 이 학교가 아이들을 위해서 어떤 좋은 프로그램을 많이 만들어, 이 학교가 커리큘럼 자체가 되게 고급 과목들이 많아서 내신 받기 좀 어려운 과목들이 많이 개설이 되진 않았는지, 그러다 보니까 수강자 수는 또 적어서 내신 받기는 어렵진 않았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보면서 아이들을 이제 평가를 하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전형은 사실 뭐 고교 등급제를 한다라기보다는 그런 학교의 상황들을 먼저 이제 분석을 하고 아이들을 평가를 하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부분들이 다 고려돼서 아이들이 평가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
음. 네네. 네네. 예, 예. 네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하나고다 그럼 내신 4등급 정도 돼도 서울대 중하위권, 뭐 연대, 고대를 갈 수 있는 거는 그런 부분들을 다 종합적으로 분석을 하고, 그래서 그 부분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정성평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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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정성평가를 하고 아이들 평가하기 때문에 고교 뭐 서열화 등급제라기보다는 그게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 취지에 맞는 선발 방법이라고.
네. 선생님 되게 외람된 말씀인데 그냥 등급이 있는 거네요.
네네네.
어떻게 보면.
네, 저는 네.
<laughs> 네. 아니, 그럴 수밖에 사실 없다고 보여지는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 가장 대한민국에서 공부를 못하는 학교가 엄청 잘하는 자사고가 있다고 한다.
네. <clears throat>
같이 볼 수가 없고, 그리고 또 학생부를 보면은 이게 어느 학교인지 눈치를 안 채는 게 힘들잖아요.
없죠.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워낙 이제 일반고랑 교육과정 자체가 좀 다르다 보니까 여기는 일반고 아니구나 금방 또 알아차릴 수 있고, 그래서 지금 이제 2028 대입에 대해서도 이따가 이제 말씀을 하실 것 같은데, 2028 대입 개편이 이제 발표가 됐잖아요.
네네. 네네. 예, 예.
이렇게 하겠다 나라에서. 근데 이게 2028 대입 개편 대입이 지금 현재 고1 아이들한테 적용되는 그런 시기인데, 또 공교롭게도 고1 아이들에서부터 전면 실시가 되는 게 고교 학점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이 고교 학점제는 사실 아이들이 원하는 본인의 진로랑 맞는 원하는 과목을 아이들이 선택해서 자유롭게 선택해서 이제 192학점을 이수하면 졸업할 수 있게 해주는 게 고교학점제인데, 이 고교학점제가 실시가 되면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대입 전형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에 맞는 그런 고교, 맞는 게 고교학점제인 거예요.
예, 예. 네. 예.
예를 들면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과목에 이 아이가 어떤 과목을 들었지 관심이 없고 그냥 등급 몇 등급이지 여기 관심이 있어요.
음. 예.
그럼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사실 고교 학점제랑 잘 맞지 않는 그런 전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을 더 늘려가려고 하는 대학의 입장에서는 취지에 맞게 늘려가고, 대신에 좀 줄이려고 하는 거는 학생부 교과 전형이랑 그다음에 수능으로 가는 정시 이 부분을 줄이고 학생부 종합 전형을 좀 늘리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음. 네네. 예.
근데 좀 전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면 고교 등급이 있지 않냐? 예, 저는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네. 예, 예.
그리고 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요즘에 블라인드 평가를 한다.
네.
사실 이거는 대학에서 원하는 게 아니에요.
음.
나라에서 학생부 종합전형, 예, 이게 공정하지 않다, 불공정하다라는 것 때문에 블라인드 평가를 한다라는 게 이 전 정부에서 이제 나온 그런 부분이었거든요.
그쵸. 예, 예. 예, 예.
근데 학생부 종합전형이 말씀드렸지만 이 학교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를 보고 평가를 해야 되는데 블라인드를 해버리면 이 학교가 어떤 학교인지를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아이들이 평가되면 오히려 내신 받기 어려운 학교의 학생들이 불이익을 받을 수.
음. 네네.
열심히 중학교 다른 학생들 놀 시간에 공부해서 또 이렇게 내신 받기 어려운 분위기, 소위 말하는 뭐 학군지나 분위기 좋은 고등학교를 갔는데 블라인드 평가를 해서 이 아이들한테 불이익을 준다?
예.
이거는 학생부 종합전형 취지에 맞진 않거든요. 그래서 대학에서 또 얘기를 하는 것 중에 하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블라인드 평가 없애달라.
예.
사실 그게 이제 저는 학종의 취지에 맞는 거라고 생각해요. 블라인드 평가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앞으로는 그렇게 저는.
근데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교육 어떤 방침은 블라인드 평가고 고교 서열화 등급제도 이제 안 되는 거고.
네. 네, 네.
근데 그런 상황에서 <laughs> 고교 학점제를 진행을 하고 심지어 학생부 종합 전형을 해야 되니까 사실 앞뒤가 안 맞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어떻게 보면은 교육 정책이 엇박자가 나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라서 학부모님들이 더 힘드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요 질문 한번 더 드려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지금 아까 말씀해 주신 게 학생부 종합 전형이 더 늘어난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늘어날 거다.
그러면 그거 네.
네, 이제 대학에서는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럼 앞으로 수시 정시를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수시가 더 늘어날 거라고 보시나요?
네, 그 부분은 대학에서도 이제 발표를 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발표한다고 해서 다 되는 건 아니지만 계획을 하고 있는 것 중에 지금 수시가 60, 정시가 40 정도 비율을 갖고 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이거는 이제 전체 합쳤을 때고, 뭐 아시겠지만 지방의 대학들은 또 교과 전형의 비중이 더 높은 대학들도 많고, 근데 전체 합쳤을 때 4년제 대학 기준으로 수시가 60, 정시가 40인데, 이 정시 40은 사실 대학에서 원해서 했다라기보다는 무조건 정시 40% 이상으로 이건 의무야.
네네. 음. 아, 예. 맞아요. 지난 정권에서.
그죠? 이거 지키지 않으면 재정지원 이런 거 안 해줄 거야.
예, 예.
이제 겁을 주니까 이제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시작을 한 건데, 그럼 고교 학점제 취지에 맞게 학종에 그러면 비중을 높인다.
예.
그럼 이거는 수시의 비중을 높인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럼 정시의 비중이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대학에서 지금 현재 계획은 수시를 60에서 70으로, 그리고 정시를 40에서 30으로 낮추는 그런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6대 4인데 그러면 한 7대 3 정도로는 갈 거라고 보시나요?
네. <clears throat> 네, 네. 근데 이것도 뭐 역시 이제 승인이 돼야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만, 대학에서는 그런 방향으로.
네. 심지어 예를 들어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100%잖아요.
네. 그쵸. 네. <laughs> 네.
보면은 대학들은 입맛에 맞는 이제 자유롭게 자율적으로 이제
네. 네. 그죠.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학교에 있었을 때 입학처랑 간담회나 이런 부분들, 입학처도 많이 찾아다니고 이제 간담회를 하면, 특히 이제 대학에서는 그런 얘기를 많이, 우리가 여러 가지 전형 중에서 이 전형으로 뽑았을 때가, 종단 연구를 해보니 이 전형으로 뽑았을 때가 아이들이 정말 성실하고, 이런 표현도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네.
충성도가 높다. 학교에 대한 충성도가 되게 높다.
음.
그게 학생부 종합전형이에요.
네.
왜냐면 네, 3년 동안 내가 이 학교, 이 학과를 가기 위해서 생기부도 채우고 그렇게 노력을 해왔잖아요.
정시보다. 네네. 네.
그래서 대학에서 흔히 얘기하는 충성도가 높다라는 표현이 그런 표현이고, 그러니까 쉽게 그만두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학교 들어오면.
네.
근데 정시라는 거는 수능으로 이제 점수 맞춰가지고 들어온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만약에 메디컬을 의대를 생각했던 학생들도 점수가 안 나왔어요.
네. 네네.
그렇다고 메디컬 쓸 수는 없잖아요. 그럼 그 점수에 맞는 학과를 택해서 들어오다 보니까 적응 잘 안 돼요.
음.
그래서 중간에 휴학하거나 자퇴한 학생들이 되게 많이 늘어나는 거죠.
네네네.
그러니까 정시는 아이들의 전공과 진로랑 좀 무관해서 이제 아이들을 뽑는 그런 전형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정시의 비중을 좀 많이 낮추려고 하는 그런 대학에서 원하는 그런. 네.
그리고 또 정시로 하면은 수능 점수가 있으니까 사실은 수능만 다시 치면 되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
근데 학생부 종합전형, 소위 이제 수시 전형들은 재수를 하기가 좀 장벽이 존재하다 보니까 정시 출신들은 좀 더 열려 있어서 안수도 하고 뭐 이런.
네. 네네. 네, 네네.
어쨌든 그러면은 앞으로 이제 입시를 준비하시는 학부모님들, 학생들은 수시가 조금 더 늘어날 거라는 어떤 그런 염두를 둘 필요가 있겠어요.
네네.
어떤 분들은 지금 정시가 더 늘어날 거라고 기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근데 맞습니다.
왜냐면 지난 정권에서 밀리는 가기도 조심해야겠네요.
네. 네. 근데 말씀드렸지만 지금 현재 고2에서부터가 이제 입시가 2028 대입 개편에서 크게 바뀐 게 내신이 바뀌었고요.
예, 예. 예.
그 내신이 이제 9등급제에서 이제 상대평가 과목들이 5등급제로.
예, 예.
그리고 수능도 되게 단순화되는, 그러니까 이제 기존에 뭐 수학이나 뭐 국어나 이런 선택 과목들이 있었는데 공통 과목, 선택 과목, 선택 과목이 다 없어지고 이제 공통 과목으로 치러지는데, 이 탐구 과목도 사탐이 9개 과목 중에서 택 2, 과탐이 물화생지 1, 2에서 8개 과목 중에 택 2, 이렇게 해서 이제 아이들이 선택해서 응시를 했었는데 이제는 통합사회랑 통합과학만 보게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그러면 수능이 전반적으로 쉬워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쉬워지는 상황에서 대학에서는 정시의 비중을 높이기가 되게 부담스러워요.
네.
그래서 정시의 비중을 낮추고 고교학점제 취지에 맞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학생부 종합전형을 좀 높이고 늘리고 싶어하는 그런 방향으로 하고.
이 되게 잘 유심하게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시가 늘어나는 방향이 될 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네.
지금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공부의 신과 입시의 신의 만남이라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선생님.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아유, 제가 아유, 거의 동급이 됐다는 게 너무 아유.
네. 아, 무슨 말씀이십니까?
<laughs> 네.
저야말로 허접한 사람인데.
네. 제가 주변에 오늘 방송 나가서 토론식으로 이렇게 자담회식으로 한다.
예, 예.
진짜 공신 강성태님을 진짜 보는 거냐 주변에서. 이게 주변 분들은 되게 연예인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네, 많습니다.
아, 정말요?
앞으로도 좋은 방송 계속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네. 아, 그게 다 선생님을 존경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을 이제 써주시는 것 같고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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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네, 네, 네네.
오늘부로 네, 입시의 신에 등극되셨음을 네.
아, 네, 아유, 고맙습니다.
그럼 줄여서 입신인데. 네.
<laughs>
임신도 아니고.